유정이 알겠니? 나 이렇게 하고 나서 얘는 정수야. 그럼 나는 이제 얘에 대한 대화를 하러 가는 거야. 알았니? 자, 나 재료 뭐 들고 있어? 요거 들고 있지? 그러니까 여기다 이거 집어넣어야 되겠지? 됐어? 집어넣으려고 하는데 이게 삼분의 사가 없잖아. 양쪽으로 삼분의 사를 곱해야 되겠지? 다시 한 번 더. 이 녀석이 정수야. 나 얘에 대해서 궁금한 거야. 근데 난 재료를 로그 x를 들고 있어. 양쪽으로 삼분의 사를 곱해야 돼. 왜? 왜? 내가 요거 들고 있으니까. 그러니까 삼분의 사 곱한다. 자, 시작. 삼분의 사 곱하면 요렇게 곱할 거 아니야. 알았니? 곱하고 나면 앞에는 사가 되고 뒤에는 뭐 이 정도 될 거야. 여기까지 됐다. 됐어? 자, 나는 이 녀석이 정수라는 거 알아. 그럼 요 사이 정수가 얘는 사야. 사는 확실히 정수야. 얘 사 나왔어. 이만 얼마야? 오 점 어쩌구리지. 오 점 어쩌구리.